외신들에 따르면 8월 28일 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에 대규모 미사일 드론 공습을 감행해 어린이 포함 최소 18명이 사망했다. 이 공격으로 EU 대표부 등 외교시설도 피해를 입었다고 한다. 지난 알래스카에서의 트럼프, 푸틴 회담 이후 기대됐던 푸틴과 젤렌스키 간의 회담은 물 건너가는 모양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공습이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는다. 러시아는 민간인이 아닌 군사 인프라를 겨냥했다고 주장하며 공습을 계속할 태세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언론들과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사태에 놀라지 않았다. 양국 모두 전쟁을 끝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라고 말했다. 우크라이나의 우군인 유럽에서도 푸틴과 젤렌스키 간의 회담 개최에 부정적인 전망이 계속 나오는 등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될 전망이다. 휴전을 목표로 러시아와 러시아 원유를 구매하는 나라에 secondary 제재를 미뤘던 트럼프는 어떤 선택을 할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